그니까 이 사람이 무릎형이 막 계급 5개씩 강등시키잖아요. 중요한 건 이 사람 오메가급 실력이라는 거야. <laughs> 그냥 단순하게 무릎형한테는 누구나 5개씩 강등당해. 별개로 이 사람 되게 잘해요. 나 옛날에 카즈야로 한 번 한 거밖에 기억이 없어. 하지만 나의 이지를 알까? 카운터. 아, 형님! 아, 미안해. 그냥 이 사람 그럼 만점이겠네? 와, 4핑이어서 콤보 방금 이상해졌다. <laughs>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 <laughs> 이게 가위바위보라고. 가위바위보. 형님? 3탈 쓴다고요? 이게 무슨 일이니? 앉을걸. 어디가? 아, 미리 때려야 된다. 얘는 핑 좀 많이 튀는데? 어떻게 얘랑 사람들 많이 게임하는 거지? 난 이 정도로 튀면 못해. 이지만 걸어야겠다 그냥.
Round 4. Fight.
우와, 안 보여. 가위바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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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다 막아! 어떡해! 너 보고 막을 수 있다 생각하겠지? 절대 안 되는데? 가위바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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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나이스. 죽었죠? 아이, 너무 뻔하잖아 이거. 이게 3ping이죠. 근데 핑 너무 튄다. 응, 안해. 아, 왜 트럭을 만나 이걸 여기서. 미치겠네. 1타면 럭키 이걸로 반응되는 거 있어요? 없죠? 가위바위 되는구나. 아, 이런 상황이면 이제 쓰면 안 되죠? 아, 왜 안 나? 야, 저거 거리 저렇게 돼? 14 되나 저거? 저 막히고 14인가요? 몇이지?
가위 바위 보. <laughs> 가위바위보. 와! 형님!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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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! 아, 하단으로? 가위? 캔슬. 가위바위보. <laughs> 이게 레오지. 으악! 가위바위보. 나이스! 카운터하면 콤보 되죠? 가위바위보. 툭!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툭. 이거지. 레오는 이런 맛이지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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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다 통한다니까? 피지컬 좋은 사람도? 보고 안 막혀요. 이거지.
Das war knapp.
몰라요? EN이면은 근데 핑이 외국치고는 좀 덜 튀네. 플스 수준이긴 하다 근데 반응이. 하지만 저의 강력한 이지 앞에서는 어? 강한 이지 앞에선 어쩔 수 없어요. 아, 안 보여! 이지만 걸 거야. 나 이지만 걸 거야. 아! 나 뒤졌다. 렉 나이스. 만개큐 샤린간. 이걸 때린다고? 대단하군. 이미 핑에 익숙한 느낌이야. 아니, <laughs> 이 사람 핑에 익숙한데? 이런 상황이 좀 자주 일어났나봐. 감사합니다. 안전한 거 때릴게요. 렉 걸리니까. 날려. 달려. 하체트 쓰지마. 하체트. 1, 2. 아, 1, 2 형님. 1, 2 싸대기. 아, 1. 구로다가 바로 여기서 또 정주 이지. 이게 시즌4 레오지. 중단할 건데요. 중단할 건데요. 중단할 건데요. 시계행으로 돌면 안 되는데요. 반시계는 되는데 반시계 잘못 도셨네요. 그로 인해 반시계가 안 된다는 걸 지금 착각하겠지? 하지만 파해법은 반시계가 맞습니다. 싸대기 때릴 건데요. <laughs> 이지 걸 건데요. 아!
레드. 아, 미안해. 아.
Round 4.
<laughs>
Fight.
내밀지 마. 앉아. 앉았다 일어나면 확정. 미안해요, 형님. 아, 4ping이라 하체트 반응이 안 돼! Nice. Backdash 앉기. 달려. 오! 아, 진짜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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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다시 해봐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너 지금 마지막 라운드에 시체 깠냐? 아무것도 못할 때?
Round 1.
뒤졌어.
Fight.
지옥을 보여주지. 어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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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지옥은 내가 보고요? 어!
KO.
어?
Round 2.
어쭈. 뭐 어쩌게. 어쩔 거야? 내 지옥의 이제 앞에서. 미안. 아, 야. 너 하체트 쓴다고 지금 나한테 협박한 거야. 앞뒤로 움직이면서? 움직임 뻔해. 나 브라이언 오메가. 그만 좀 하지. 어, 형님? <laughs> 뭐 할 건데? 응?
Round 4. Fight.
시체 깐 죄값은 치러야지. 미안해. 하체트. 원래?
움직여? 움직여? 어! 피해! 개꿀! 아! 우딜 우딜 바로 no skill. 응, 안해. 내 캠 죽었다고 해줘요. 내 캠 없어.
Round 1. Fight.
스커지님, 그거 흘리면은 다른 하단 들어가는데요.
이이드골스 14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골스님 감사합니다. 10개. 아이고 아이고.
KO.
10개 감사합니다.
Round 2.
<laughs> 간다. 지옥의 이지? 안 내미시네? 그럼 하단. 미스 나이스. <laughs> 일어나시고 심리전 들게 없어요? 와, 왜 이렇게 잘 막아? 지금이죠? 툭? 벽이다. <laughs>
KO.
야, 벽에서 이제 전소래를 쓰는 게 아니라 무조건 금계 이지 거는 거야.
Round 3.
바로 가위바위보. 형님 가위바위보. 들게 없어요? 오케이, 퓨전. 역시 퓨전은 안 좋아. 이제 무조건 이거다. 무조건 이걸로만 심리. 감사합니다. 가위바위보. <laughs> 보고 못 막아요.
KO.
<laughs>
Round 4. Fight.
정주 하단, 정주 금계 하단, 형님 금계 중단, 정주 중단, 정주 상단 카운터. 네, 끝났죠? 나 왜 자꾸 죽이는 거야, 님들? 왜 그래?
KO. You win.
판만 더 하면 된다.
Round 1. Fight.
Nice 심리. 이렇게 때려주고.
Round 2. Fight.
가위바위보. 와, 저걸 써버리네. 지금이다. 까비. 와, 레이 backdash. 저거에 너무 낚여. 오, 기회? 응. 와, 이걸 막는다고? 아, 다 막았어, 씨. 까비.
Round 3. Fight.
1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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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타, 카운터. 형님. 이거 흘릴 준비하고 있었다. 나올 것 같았어. 벽으로! 금계 cancel, 금계 cancel, 금계 cancel. 형님. 커킥 할걸. 어어? 어? Nice. 아! 정주금계! <laughs>
Round 4. Fight.
야, 아, 이런 지르기에 당하면 안 되는데. 보고 때린 게 아니란 말이야. 누웠다가 일어나는 순간 때리고 금계 cancel 하단. 금계 하단. 가위바위보. <laughs> 역시 가위바위보. 좋았다.
You win.
이거죠. 자, 올라가자.
Round 1.
가위바위보로 올라가자.
Fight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하단 툭 때리고. 뒤로 굴러? 확인. 당신 뒤로 구르는 거 확인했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 한국인 아니에요. 4핑인데? 한국인 국적으로 바꿔놓은 일본인인데? 가위바위보. 뒤로 구르면, 아! 실수했어! 나락? Oh yeah! 오다 맞아라. 좋았어.
Round 2.
가위바위보 중단으로 갑니다. 가위바위보 중단! 형님? 안 맞고 가위바위 4타. 형님? 또 통발. 뭐야 이거. Thank you. 감사합니다. 아, lag 걸리는데 근데? 플스 같아. <laughs> 이 사람도. 가위바위보 하단? 야! <laughs> 그런 짓을 한다고요? 그게 맞을까?
그런 짓을 하면 싸대기. 미안해. 오케이, 질러버려. 예.
KO.
한 라운드 남았죠?
Round 3. Fight.
반시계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<laughs> 가위바위보. 뒤로 걸로 확정. 아, 까비. 렉 걸려서 반응이 안 됐나? 뒤로 걸로도 안 맞아. Nice 거리. 정확하고. 따당. 어? 어? 마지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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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. <laughs>
KO.
가위바위보로 오메가. 이거죠. 아, 심리전 좋았다.